ROFLIX.
반갑습니다. 오늘은 숲에서 보낸 구십구 일 밤 낚시 업데이트와 새로운 클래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바로 가볼까요? 우선 이벤트 배지고요. 낚시와 관련된 배지입니다. 이번에도 두 개는 한정 배지니까 이번에도 빨리 얻어주세요. 첫 번째 클래스 파이로매니악이고요. 화염방사기를 사용하고 가격은 육백 다이아로 별 다섯 개입니다. 우선 맨몸으로 시작하고요. 화염방사기 한 개가 지급이 됩니다. 화염방사기는 두 개 들 수 있지만 연료는 똑같이 나가고 딱히 효율은 없습니다. 화염방사기의 에너지는 연료로 채웁니다. 화염방사기의 단점은 위와 아래로 쏘진 못하고 직진으로만 쏠 수 있고요. 몬스터를 모아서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몬스터를 잡으면 나오는 음식은 전부 구워지는 상태고요. 이번에는 알파늑대를 잡아보겠습니다. 삼 레벨에는 이동속도가 빨라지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. 곰부터는 잡기가 조금 어렵고요. 곰의 사거리가 길어서 그런지 곰을 맞추면서 때리기에는 너무 힘듭니다. 하지만 각자의 피지컬에 따라서 곰도 두 마리까지는 갑옷을 안 입고 아슬아슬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. 맘모스는 잡으려면은 맞는다는 가정하에 medikit 한 개 정도는 써줘야 되고 에너지는 전부 사용합니다. 요새는 사이버고보다 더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당일 업데이트에서 발견된 버그인데 죽은 상태에서 다시 들어가면은 연료를 먹지 못하는 버그가 있습니다. 두 번째 클래스는 낚시꾼이고요. 낚시에 최적화된 클래스입니다. 우선 맵에 새로운 건축물이 생겼고요. 이 건축물에는 물고기와 낚싯대가 있고 꼭 클래스가 낚시꾼이 아니더라도 낚싯대는 가질 수 있습니다. 낚싯대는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낡은 낚싯대, 좋은 낚싯대, 강력한 낚싯대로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성공을 하고 이거를 반복하면은 물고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 레벨 낚싯대입니다. 참고로 낚시하다가 부엉이가 와도 낚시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삼 레벨 낚싯대입니다. 참고로 캠프가 업그레이드되고 더 멀리 갈수록 더 좋은 아이템들이 나옵니다. 스크랩과 medikit, 숲의 보석, 컬트잼이 나오는 걸 확인했고요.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근접 무기입니다. 낚시로만 얻을 수 있고 이름은 삼지창입니다. 공격 속도는 창과 조금 비슷하지만 더 느리고 메이스보다는 더 빠릅니다. 데미지는 늑대 머리 기준 두 방이고요. 창보다는 데미지가 확실히 셉니다. 이렇게 모든 업데이트를 확인했고요. 아직은 제가 발견하지 못한 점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